안녕하세요. 매일 미국 주식 사는 남자입니다. 오늘은 2021년 3월 24일입니다. 오늘 나스닥은 조금 떨어지네요. 어제도 한 1% 떨어진 것 같은데. 근데 저는 약간 요즘에는 수익이 오히려 좀 더 나고 있는 것 같아요. 수익률이 더 좋아지고 있어요. <laughs> 다우 위주로 좀 저는 포트가 짜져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. 다우는 요즘에 최고가를 향해 가고 있잖아요. 또 다우도 언제 또 팍 무너질지 모르죠. 그래 봐야 뭐 제가 갖고 있는 종목들은 워낙 바닥을 많이 다지고 있는 <laughs> 종목들이라서 바닥을 다지고 안 올라오는 종목들이라서 오늘 한번 이런 것들 쭉 볼까요? 레이지 포트폴리오 ETF 이거 알려주셨는데 이거 사용 방법을 잘 모르겠더라고요. 그리고 광고가 너무 많이 나와요. 막 이렇게 너무 광고가 많이 나와서 보는데 너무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레이지 포트폴리오 한번 저 이제 내일 낮 되면은 한번 구경 좀 해보겠습니다. 이거 이렇게 리스트들 볼 수 있다 그러는데 광고에 눈이 가요, 계속. <laughs> 이건 잘 안 보게 되고 S&P 500 지수에 대한 PE ratio는 40을 찍었어요. 와, 야, 40. 지금 거의 지금 이 닷컴 버블 정도 올라온 것 같습니다. 닷컴 버블 때처럼 많이 올라왔어요. 물론 이번엔 다르다. 이번엔 그때랑은 다르다. 그때는 시장이 좀 거품이 끼었다면 지금은 이제 진정하게 실적을 내고 있는 주식들이 많이 오르는 거다. 이때보다 돈이 더 많이 풀렸기 때문에 이럴 것이다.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물론 전 잘 모릅니다. <laughs> 그런 건 잘 모르지만, 하지만 많이 치솟아 오른 거는 사실이죠. 많이 올랐어요, 이건. 이건 이렇게 올랐다는 건 언젠가는 또 다시 떨어질 수도 있다는 거겠죠. 더 오를 수 있겠죠. 여기서 여기까지 올랐다가 떨어질 수는 있겠죠. 암튼 떨어질 때는 이때는 오르기만 하다가 이렇게 쭉쭉쭉 갔구나. 꼭 떨어지라는 법은 없네요. 좀 떨어졌다가 다시 올랐다가, 이게 1929년이 대공황 아니었나? 그때 막상 또 이렇게 확 데이터가 좀 아무튼 뭐 변함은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언제가 변곡점이 될지 모르지만. 이거 한번 볼까요? 이거 봐도 저는 뭐 어떻게 투자에 응용하거나 뭐 그러진 않는데 심심하잖아요. <laughs> 그냥 투자만 하기에는. 이런 것도 봐야 또 있어 보이고 내가 주식 좀 한다 이런 느낌도 들고 좀 그러니까. 그리고 미국의 뭐 이거 실업률 중요하죠. 아주. 지금 6.2%까지 떨어지고 있어요. 계속. 실업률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올랐었던 것 같아요. 코로나 때. 와, 미국은 진짜 대단합니다. 진짜 이렇게까지 사람을 자르나? 대단합니다. 그 리먼 때 9.8%, 닷컴 버블 때는 의외로 그렇게 막 많이 이렇게 실업률이 높진 않았어요. 6%, 지금보다도 오히려 낮았으니까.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낮아지고 있네요. 또 이거 중요한 이거 M2 이런 거 많이 보잖아요. M2 요거를 바뀌었나 보구나. M2 money stock 뭐 이렇게 확 오르고 있다. 확 뭐 돈이 한 번에 확 풀렸다. 통화량이잖아요. 통화량. 시중에 진짜 풀려있는 거래되는 돈이라 그러나? 그러니까 돈이 시중에 거래되는 돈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올라야 되는데 지금은 이게 확 풀려버려 갖고, 아, 보통 이러면 뭐 물가가 오를 수 있다 뭐 이런 거 아니에요? 잘은 모르지만 이거에다가 뭐 다른 거 뭐 또 그런 거 봐야 되나? 이거 장단기 금리차? 이거는 저는 잘 모르겠더라고. 물론 다른 것도 모르지만. <laughs> 인플레이션 레이트? 오, 이거 뭐야? 이거 근데 좀 기간이 좀 짧게 돼 있구나. 자, 2004년도부터. <gasps> 아니 근데 물가 상승 이거 뭐야? 이거 그러니까 손익분기 인플레이션이요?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이 어느 정도 지금 생기고 있느냐 이거 아니에요? 맞나? 이렇게? 그러면 인플레이션이, 그러니까 요즘에 야채값이랑 우리나라랑 같나? 미국도 지금 요즘 야채값 비싼가요? <laughs> 아니, 과일값이 진짜 2배는 오른 것 같아요. 사과랑, 저희 사과 이거 청포도 이런 거 좋아하는데 와, 사러 갔다가 진짜 너무 비싸갖고 야, 하나 뺐잖아요.
과일도 비싸. 고구마, 감자 이런 구황작물들이라나? 이런 것들도 비싸. 파, 양파, 이런 것도 다 비싸. 그리고 옥수수도 비싸졌으려나? 비싸졌겠죠? 아니 그런 게 이렇게 비싸니까, 그게 너무 비싸니까 진짜 마트 가니까 와 비싸졌다 이런 느낌이 확 들더라고요. 그러고 보면은 옛날에 저희 어머니 세대는 이렇게 막 물가가 왜 이렇게 오르냐, 막 물가가 너무 정신없이 오르네 이런 말을 많이 하셨던 것 같은데, 제가 이제 경제활동을 시작했던 때부터는 그런 느낌은 별로 없었어요. 물가가 많이 올랐다 이런 느낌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. 그게 다 이거 덕분인가요? 이거 그동안에 많이 눌러놔서 그런가? 너무, 너무, 너무 엄청납니다, 요즘에. 미국도 야채값 비싼가? <laughs> 미국은 대량으로 야채를 이렇게 걷어들여서 좀 쌀려나? 정말 엄청납니다, 요즘에. 물가는. 다른 거는 볼 게 잘 모르겠어요. 사실. GDP? GDP? GDP는 한번 볼까? GDP 오르고 있나? 떨어졌다가 다시 오르나요, 요즘에? 한번 보죠. 와, 많이 올랐네, GDP가. 아니, 이렇게 진짜 장사가 잘 되고 있는 거예요? 코로나인데? 아니, 우리나라는, 지금, 근데 우리나라 코로나 많이 풀린 것 같긴 한데, 이렇게 많이 느슨해진 것 같긴 한데, 아니, 장사가 이렇게 진짜 잘 되고 있나? 참. 제가 왜 이렇게 오늘은 땅을 보냐면, 오, 오늘 잘 오르는구나. 어? 뭐야? 나스닥은 떨어지고 다우만 되게 오르네. 오늘은 리얼티인컴, 그 얘기한 사이에 올랐네. 리얼티인컴을 살 생각이거든요. 왜냐? 그냥 사고 싶어서. 리얼티인컴은 월배당이니까. 그래서 오늘은 리얼티인컴을 사겠습니다. 매수. 오. 리얼티인컴은 월배당에다가 빠질 게 없죠. 64로 놓고.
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.
리얼티인컴 한창 잘 나갈 때는 막 80달러대도 오고 그랬어요. 그래서 지금 많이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이 가격이면 2016년도에도 이 가격이었으니까 나쁘지 않죠. 배당 수익률은 4.5%의 월배당이니까 아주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구독자분이 하나 종목을 물어봤었는데, 물론 저도 모르지만 OKE 원오크, 원오크 한번 볼까요? 뭐 하는 종목인지. 우와, 많이 올랐네. 5년으로 보면 <gasps> 완전 폭락했다가 지금 이제, 야, 배당 수익률 7.7%. 오, 뭘까요 얘? 뭐 파는 애일까? 오케이. 원오크. 원오크? 뭐 장사하는 애지? 천연가스. 약간 펜비나 같은, 캐나다의 그 펜비나 같은 애인가 보구나. 이런 종목들이 좀 원래는 굉장히 안정적으로 배당을 제공해주고 그랬었던 것 같은데, 이게 작년에 완전 흔들렸죠. 완전 흔들렸죠. 이거 개간지구나. <laughs> 월배당은 아니네요. 잠깐, 이거 좀 꺼야지. 월배당은 아니고 개간지. 1년에 4번 주는 거죠. 얘 뭐 장사 잘 하겠죠. 뭐 원옥, 주 원옥이군요. 이름이. 그렇게 보니까 참 좀 그렇게 멋있어 보이진 않네. 총 매출은, 매출이 뭐 그냥 그만하네요. 항상 그만하네요. 영업이익도, 영업이익은 많이 늘었어요, 최근에. 순이익도, 이때 왜 이렇게 비싸졌지? 왜 이렇게 많이 났지? 안정적인 그냥 그런 것 같아요. 근데 뭐 가격이 지금 저렴하니까. 영업 현금 흐름도 현금 흐름 좋고, 오크. 저는 지금 얘를 사기엔 아직 여력이 안 돼서 7.88%의 배당 수익률이. 괜찮은 것 같은데. 뭐 근데 막 이렇게 성장하는 주식은 아닌가 보네요. 근데 앞으로 내연기관 자동차들이 잘 승리할 수 있을까요? 전기차가 너무 좋아갖고. 그러니까 리얼티 인컴 샀으니까 나머지 30달러는 T 하나만 사겠습니다. T. 어쩔 수 없는 T.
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.
예, 30.065에 그 T 하나 샀고, 이렇게 해서 오늘은 150달러 채웠습니다. 이러다가 뭐 나스닥 다시 또 오르겠죠, 요즘 분위기면. 야, 근데 이렇게 떨어지는 척 하다가 오르고, 떨어지는 척 하다가 오르고, 정말 오랫동안 지금 1년 동안, 딱 1년 됐죠. 그거 반복한 걸. 와, 1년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길지만, 야. 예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